최재관! 최재관! 안녕하세요. 민선 7기 양평군수 정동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지지 연설하기 전에 함성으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다 같이 함성! 그렇습니다. 여러분의 하나된 마음으로 정말 대구 경북보다 더 열악한 우리 양평에서 우리 양평만 이기면 전국이 뒤집어지는 겁니다. 여러분, 낙동강벨트 무너진 거 아시죠? 한강벨트도 무너졌습니다. 이제 우리 양평 참 어렵습니다. 반품된 국회의원 후보가 나오질 않나. 일단 56명이 기소돼서 벌금 받고 전과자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회계 책임자가 1,000만 원 벌금 받고 국회의원직을 내려놨습니다. 그분이 다시 후보가 돼서 나타났는데 이런 양평 국민을 개돼지로 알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, 또 사랑하는 양평 국민 여러분, 이번이 바꿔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뒤돌아보십시오. 저녁이면 영세 자영업자들이 시름을 앓고 있습니다. 소비가 낮췄습니다. 물가는 폭등하고 있습니다. 민생경제 망쳐놓은 윤석열 정부 4월 10일 날 우리 힘으로 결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렇습니다. 재벌도 한 표고 저희도 한 표입니다. 이 한 표가 모여서 거대한 강물을 만들고 바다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조금만 노력해 주시면 4월 10일 날은 응징투표를 통해서 이 나라의 주권은 국민이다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
이곳은 3.1운동 때 14,000여 명이 모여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친 장터 입구입니다. 또 우리 양평은 을미의병 때 안승우 장군과 김백선 장군의 의병장을 만든 곳이기도 합니다. 도대체 이 정부는 어떻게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우리나라 돈을 들여서 홍보 영상을 만들고 그 물을 먹으라고 합니다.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하도 말하지 못하는 정부, 정말 부끄럽습니다. 국민이 위임해준 권력으로 민생을 파탄내고 평화를 파괴하고 경제를 폭망하게 한 이 정부. 양평에서는 파란색 하면 좌파라고 그럽니다. 그러면 빨간색은 빨갱이입니까, 여러분? 세상에 좌와 우가 어디 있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은 다 똑같습니다. 대통령은 좌든 우든 대한민국 국민을 잘 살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. 국민을 등 따숩게 해주고 배부르게 해주고 걱정 없게 해주는 것이 정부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부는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양평에서 또 여주에서 정말 농업을 잘하는 농업 전문가인 최재관 후보를 통해서 4월 10일 날 선거 혁명을 만들어 갑시다!